다 같이 볼만한 댓글이 하나 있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왕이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린 왕한테는 학습 쪽으로 교육을 시켜주고 온전한 육체라는 trait를 찍어줘야 왕이 오래 산다. 역대 내 군주 중에 일 대 그 해스테인 이후로 가장 능력치 좋은 군주인 것 같아요. 우리가 패배했습니다. 푸타일 왕자가 퇴위합니다. 상로레는 어떻게 되는 거냐? 푸타일 이 세한테 가네? 그리고 최우선 후계자는 난데요?
오.
자, 어, 우리 조카 잘가. 구십오 퍼센트잖아. 어, 일단 한 번 더 합시다.
이어나가 기억.
구십삼 퍼센트 갑니다. 아씨, 들켰어. 아씨. 자, 성취 인생관, 회복 탄력성, 정신붕괴 간격 삼 년 플러스 이거 하자. 오래오래 살자. 일단 왕이 오래 살아야 돼. 자, 부주의, 하늘에서 내려오는 죽음. 이건 또 뭐야? 죽는 거 아니겠지? 마을에 잠깐 다녀온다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낭트의 주민들은 길거리를 돌아다니고 있다. 갑자기 무언가 불타는 듯한 자각이 의식에 파고들었다. 위험하다. 내 머리 위로 무언가 빠르게 떨어져 내리고 있다. 야, 진짜 이건 아니지. 내가 지금 얘 건강 체력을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십 퍼센트 확률로 무사하고 아무 피해도 입지 않고요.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확률로 그대로 미간에 부딪혀서 불능자 특성을 획득한대요. 불능자 뭔데? 아, 안돼. 아니, 이 이딴 이벤트가 어딨어. 진짜 얘 건강하게 만들려고 얼마나 의학에 초점을 뒀는데. 아, 근데 팔십 퍼센트인데 어, 이거 이거 오늘 패치된 거예요? 아씨. 아씨. 아.
역시. 인생은 모르는 법. 에헤 조전해 이거. 세리어슬로.
아, 이딴 게 어딨어. 진짜 너무 현타 온다. 진짜 너무 짜증나는 게 여기까지 찍어놨는데 온전한 신체 찍겠다고, 오래 살아보겠다고, 어?
피바람.
서른아홉밖에 안 됐는데. 아니, 지나가는 화분에 맞냐?
어이없게 죽은 왕들도 실제 역사에도 많죠.
음. 아, 많죠, 많죠. 그 도서관에서 책 들고 계단 내려오다가 자기 망토 밟아갖고 죽은 왕도 있어요. 잠깐만, 잠자는 왕이라고? 죽은 사람들이 그대를 뭐라 부르는지 아시오? 첩보장 온후가 억지로 웃고 있습니다. 그대를 잠자는 왕이라고 부르더군. 기분 좋은 이름 아니지. 그대가 뭘 하든 바꿀 수는 없겠지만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대 그 별명으로 부르지 않겠다고 약속하리다. 잠자는 왕, 온종일 침대에서 잠만 자고 있대요. 식물인간이야. 아, 그래. 그 지금 좀 강력할 때 돈 좀 모아서 소미르랑 몽테규를 먹어야겠다. 그래, 시간이 없어 나한테는.
주장자 데리고 오는 건 어때요?
아키텐 주장자를 데리고 온다고요? 어, 그것도 괜찮은 생각인데? 자기가 없는 성인 남자 주르당. 어? 내 궁정신화인데? 이미 있는데? 근데 전쟁 선포는 안 되네요. 아, 불능자라서 전쟁을 할 수가 없대요. 아,
점점점점점점점점 점점점.
왕위 넘기기 이런 건 없나요? 그래, 일단 살아봅시다. 일단 살아보자. 기적이 일어날 수 있잖아.
유산점수 방법
어, 유산 점수 많아서 어차피 지금 상속권 박탈도 해야 돼요.
내 제국을
열 명의 봉신의 의견이 이십만큼 떨어지는데 지금 파벌 때문에 스트레스에 압도되었습니다.
잠시 널널한
<laughs> 스트레스 이 단계. 근데 얘는 이제 빨리 죽어주는 게 나을 정도야.
이번 일 점 구일 패치에서 새로 생긴 이벤트인데 너무 억까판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억까요. 너무 억까야 진짜. 그래도 옷은 제대로 입고 있네. 잠자는 왕 미남.
육 점 큐큐
이건 뭐야? 사망 직전. 죽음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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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은 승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승계. 애들이 다 얘를 후 얘를 지지하고, 그래도 얘가 섭정을 좀 하다가 왕이 되는 거라 큰 충격은 없을 것 같아요.
동양식 대리청정 디디기
그렇죠. 대리청정이죠. 그는 갔습니다. 미남왕. 그는 그렇게 갔습니다.
든든하시길.
플레이 기간은 구백오십오 년에서 구백팔십삼 년, 이십칠 년간이고요. 미남왕, 어, 이름은 미남이었습니다. 아주 잘생긴 왕이었어요. 이 잘생긴 trait이 붙어 있었고요. 그는 사십일 세의 나이에 그리스도의 품으로 안겼습니다. 발작으로 사망한 그는 한때 빼어난 미모로 명성이 자자했지만 운명의 저주로 장수를 누리면서 그 미모가 바라는 것까지 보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십칠 년 산 나이에
장수도 아니죠. 사십일 세인데. 로또가 권좌에 오릅니다. 왜 로또냐면 엄마가 레온의 왕이에요. 아빠는 브르타뉴 왕이고 태어날 때부터 로또를 맞았던 이 로또가 권좌에 오릅니다.
미남왕 건강해시. 그렇다면 들어와라.
어, 그쵸.
단지 죄 많은 사람입니다.
<laughs> 단지 죄 많은, 그래 죄는 많았다. 암살을 밥 먹듯이 했던 미남왕. 어, 죄는 좀 많지. 어, 어, 로또왕 시대 갑니다. 어, 그래도 섭정을 했던 사람이라 그런지 파벌이 그렇게 없네요. 이번에도 건강 쪽으로 갈까?
동생 수권과 엎어지면 레온 혼자
건강 진짜 의미 없다. 건강. 기존의 계책 교육을 주로 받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데 고문가 특성 쪽이 있네요.
암종 메타 가즈아.
아, 그래요? 공포가 높으면 반란을 안 일으켜요? 그래, 그 죽은 미남왕이 왕건이라면 얘는 광종의 역할을 맡을 차례다. 광종으로 가자. 협박 초점으로 갈게요. 아, 맞다. 죄수들. 그쵸. 죄수 고문하고 처형해야지. 고문하면 어떤 안 좋은 게 있나? 내가 손해보는 건 하나도 없네요. 자, 고문하겠습니다. 다 고문해.
통치자가 민중을 이끌려면 존경의 대상이 되거나 공포의 대상이 되거나 공포의 대상이 되거나
아, 그렇죠. 그 말 좋아하는 말이에요. 아주 좋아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에게 잘해준 자에게 빚을 갚으려고 하는 노력보다 자기에게 죽음의 공포를 주는 자에게 죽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더 강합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마키아벨리 그 부분에 보면은. 고문 한 번 더 할 수 있나? 어, 한 번 더는 못하네요. 이제 죽이죠.
서양에서는 그런 발도파가
처형. 처형. 십칠 년 동안 투옥돼. 와, 감옥에서 십칠 년 살아남았어?
알렉산더 교황이 정의로운 기독교인 통치자들에게 무장을 요청했다고 한다. 아, 십자군 하나 보네. 자, 젠시르의 성지를 더럽힌다. 젠시르가 어디니? 어, 여기 여기. 이베리아면은 대환영이지. 자, 싸울 준비 됐습니다. 가자 가자. 어. 아, 십자군 수혜자. 십자군 수혜자 누구로 하지? 얘는 왜 안 돼? 자기 후계자거나 어, 영주와 결혼했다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아직 애여도 안 되고. 자, 얘로 하면은, 자, 보자. 사생아 테스테인이 얘가 그 선생님과 사랑해서 낳은 아이죠? 보자. 알릭스가 선생님이랑 사랑해서 낳은 첫째 아들이니까 보통 얘가 죽으면은 동생한테 가겠지? 어, 십자군 어, 시작됐다. 하느님께서 전쟁을 바라신다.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망했다.
이성의 사 전멸 디비고
<laughs>
폭력단 전멸
전멸. 공헌도는 획득했나? 나의 공헌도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순위 일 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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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기만 해도 재밌다. 기독교 화이팅. 야, 간다, 간다, 간다. 진격한다, 십자군. 역시 막장 보급은 십자군의 전통이죠. 어, 보급 작살났어요 지금. 오, 오, 엄청난 진격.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다. 니사 전투. 이겼어. 이겼어. 승리를 거둔 십자군. 좋습니다. 내가 뭘 받나 보자. 천주교 왕을 바다호스 왕국이라고 하나 세웠대요. 자, 어디를 받았나 봅시다. 바다호스. 여기에 영주들이 누가 있나 보자.
사생아죠, 사생아. 이름에 한자 들어가 있으면은.
순위? 어, 여기 승계 순위를 보면 되지. 맞아. 왕이야. 왕인데요? 바스타드 팩토리. 너의 아들이 십자군 왕국의 왕이 되었다. 그리고 이탈리아, 그치, 이탈리아랑 결혼을 했어요.
이탈리아.
그리고 이탈리아의 최우선 후계자를 죽이는 프로젝트가 거의 성공할 것 같아요. 구십오, 구십오. 그러면은 이탈리아의 후계자가 내 동생의 와이프, 어, 동생의 와이프가 되고요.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악령? 잠깐만요. 악령쿤이면 유명한 분 아니에요? 저, 저분 유명한 유튜버 아니에요? 그 진짜 그분인가? 그리고 팔로워 목표 백 감사합니다. 팔로워 백 명 꽉 채웠네요. 어, 오늘 많은 걸 얻었네요. 어, 현생에서 <laughs> 많은 걸 얻었다. 비록 이쪽 세계 안에서 왕은 죽었지만, 어, 오늘 현실에서 많은 걸 얻었습니다.
중간에 와서 선생님 영상 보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
항상 응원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나 때문에 다시 시작했다니까 되게 기쁘네. 어. 그러니까 제가 영상 만드는 게 사실 이게 재밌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또 방금 전에 또 쓴소리도 있었잖아요. 사실 이제 좀 질, 질린다. 어, 지금 이게 팔 편, 구 편 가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이 게임 연재 컨텐츠를 구 편, 십 편까지 찍어요. 그래서 나도 이게 맞나 싶은데 게임하는 내 자신이 <laughs> 재밌어서 일단 계속 하고는 있어요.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어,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미를 잃을 때까지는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다 하고 동아시아 모드 한번 꼭 해야죠. 고려로도 한번 할 테니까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 모드 쓰면 좋다 이런 거 알려주실 분들은 디스코드 들어와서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공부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내일 출근을 해봐야 되니까 어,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좋은 저녁 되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봬요.
안녕.